이제 마지막 삼 강입니다. 팔 장에서 십일 장까지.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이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팔 장 인류 역사의 종말과 그리스도의 재림. 이제 종말에 대한 이야기네요. 이 땅에서의 삶은 어떻게 끝이 납니까? 육체적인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 어, 육체적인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육십팔 번 육체적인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영혼과 육체의 분리이고 육체적인 생명의 끝입니다. 육십구 번 사람은 왜 죽음에 이르게 됩니까? 죄 때문입니다. 칠십 번 성도의 죽음은 어떤 것입니까? 형벌이 아니고 영혼이 육체를 벗어나 하나님께 가는 것입니다. 성도의 죽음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어, 형벌, 죄 때문에 죄의 결과로 죽는 거다, 이게 아니에요. 그죠? 어, 이 땅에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이제 영혼이 어, 육체를 벗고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칠십일 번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악인은 저주를 받아 지옥으로 가고 성도는 구원을 받아 천국으로 갑니다. 여러분, 이게 다른 거죠. 백팔십 도 틀립니다. 자, 지옥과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지옥은 마귀와 귀신자, 귀신들과 불신자들이 형벌을 받는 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형벌을 받는 거예요. 지옥 가서. 두 번째, 천국은 하나님과 천사와 성도들이 거하는 복된 곳입니다. 여기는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이 땅에서 안 좋다 하는 거는 전혀 없고 이 땅에서 좋다 하는 거는 거기에 너무너무 가득 차 있고 그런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칠십삼 번 한 번 죽은 육체는 어떻게 됩니까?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죠? 흙에서 왔으니까 영혼과 다시 결합합니다. 여러분, 몸도 다시 결합해요. 알았죠? 영혼과. 어, 영혼만 어, 다시 살아납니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은 이단입니다. 이단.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죽지만 어, 흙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몸의 부활도 함께 같이 영혼과 함께 부활합니다. 그 신자는 생명의 부활이 있고 불신자는 심판의 부활에 이르게 됩니다. 인류 역사의 종말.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인류의 종말은 언제 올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재림 때입니다. 재림 때. 여러분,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인류의 종말의 끝이다. 자, 재림 전에 무슨 사건들이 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전 세계 복음 전파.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복음을 다 전해놓고 그때도 안 믿으면 음, 끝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의 회심. 지금 예수님, 어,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유대교라서 예수님을 안 믿죠. 하나님은 믿는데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근데 그때에 이스라엘의 어, 택한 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거예요. 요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 아시죠? 예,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되어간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큰 배도와 큰 재난.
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출현, 적그리스도의 출현이 있고요. 어, 표적과 기사, 즉 전쟁, 기근, 지진, 하늘의 징조 등이 있습니다. 요즘 일어나는 거 있죠? 전쟁, 기근, 지진. 여러분 이게 어, 재림의 징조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칠십육 번. 그리스도는 언제 재림하십니까? 그날, 그 시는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오시며 그날이 점점점 가까워오고 있죠. 네. 칠십칠 번. 그리스도는 어떤 모습으로 재림합니까? 육체적으로 눈에 볼 수 있게 영광 중에 재림합니다. 어디 왔는데 남들은 모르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 전 세계가 다 압니다, 여러분. 온 세계가. 어. 자, 칠십팔 번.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신자에게는 영원한 상, 불신자에게는 영원한 벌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심판입니다. 그것도 심판. 재림의 목적은 심판이다. 심판과 어, 상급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구 장 세례와 성찬 예식입니다. 칠십구 번 성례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새 언약의 의식입니다. 세례와 성찬이 있습니다. 세례의 뜻은 무엇입니까? 죄를 씻는다는 뜻입니다. 팔십일 번 세례는 무엇을 행합니까? 물로 행하죠. 물. 네. 팔십이 번 세례는 몇 가지 방식이 있습니까? 방식이 몇 가지 있는데요. 우리 장로교 방식은 물을 뿌려서 세례를 예식합니다. 팔십삼 번 세례를 받음으로 어떠한 효과가 세례받는 자에게 나타납니까? 음, 죄사함입니다. 죄사함. 죄를 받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어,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 자, 팔십사 번 세례는 무슨 표입니까? 죄사함과 그리스도와 연합된 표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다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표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일생에 몇 번? 한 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있게 한다 그랬죠? 유아 세례 받았기 때문에. 자, 팔십오 번 세례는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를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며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유아 세례인데 나 이거 안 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어, 예, 부모님들이 이렇게 신앙을 고백했는 겁니다. 여러분, 어, 유아 때에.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여서 여러분들은 입교로 어, 그렇게 합니다. 팔십육 번 세례는 누가 베풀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은 목사가 베풀 수 있습니다. 팔십칠 번 세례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물세례, 성령세례. 물세례는 목사님이, 성령세례는 하나님이 주는 겁니다. 성령세례는 무엇입니까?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성령께서 인치시는 겁니다. 팔십구 번 물세례는 무엇입니까? 목사가 물을 가지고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베푸는 세례입니다. 구십 번 이 두 세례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행되는 물세례는 성령 세례를 확증하는 것입니다.
구십일 번 세례를 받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받아야 되죠. 구원의 확신을 증거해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 아무것도 없으면 여러분, 어, 힘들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어, 더 돈독하게 하고 확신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자, 성찬은 무엇입니까? 성찬은 떡과 포도즙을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의 죽으심, 음, 나를 위해서 죽었다는 걸 기념하는 거고요. 그리고 임재하신 그리스도와 교통하는 표입니다. 어, 지금 내가 이것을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과, 예수님과 내가 교제하고 있구나, 성령 안에서 임재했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성찬의 효과는 무엇입니까? 믿음을 강하게 해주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며 성도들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었음을 확인해 줍니다. 네. 구십사 번 성찬식은 누가 처음으로 시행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시행했습니다. 구십오 번 언제 처음으로 시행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에 시행되었습니다. 구십육 번 성찬식은 무엇으로 베풉니까? 떡과 포도주죠. 네. 구십칠 번 떡은 무엇을 기념합니까? 예수님의 몸입니다. 몸으로 기념합니다. 구십팔 번 포도주는 무엇을 기념합니까? 예수님의 피를 기념합니다. 구십구 번 성찬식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행합니까? 예수께서 죽으신 때부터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는 행할 겁니다. 누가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입교받은 자와 세례받은 자. 네. 성도는 성찬 분배 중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떡을 나눌 때 있죠. 혹시나 포도주 잔을 나눌 때, 네, 장로님들이 이렇게 나눌 때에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걸 묻는 거죠. 조용히 묵상하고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정예배는 무엇입니까? 우리 친구들 중에서 가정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있죠. 성도의 가족이 모여서 기도하며 성경을 읽으며 찬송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거기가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가정예배 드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가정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교회에 언제 출석해야 됩니까? 새벽 기도회, 주일 예배, 수요 예배 및 교회 집회에 적극적으로 출석해야 됩니다. 백오 번 교회는 교회 발전을 위해 어떻게 충성해야 됩니까? 받은 은혜대로 기도와 봉사와 물질과 시간을, 어, 드림으로 힘을 다해서 봉사해야 됩니다. 자, 백육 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자기의 자녀를 삼으시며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고 선전하게 하려고 선택했습니다. 네, 하나님의 영광 간단하게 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바로 성경과 성경교육과 선교사업 십 장입니다. 성경교육은 누구에게 필요합니까? 모든 성도에게 필요합니다. 성경 공부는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개인적으로나 교회에서 함께 성경 공부를 해야 됩니다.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면서 알므로 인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백팔 번 성경을 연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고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백구 번 어떻게 성경을 공부해야 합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날마다 성경을 공부해야 됩니다. 백십 번 성경을 사사로이 풀 수 있습니까? 사사라, 사사로이라는 말은 자기 마음대로 어, 풀 수 있냐 이 말, 해석해도 되냐 말. 그러면 절대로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백십일 번 예수님은 어떻게 전도하셨습니까? 모든 지역에 두루 다니시고 병자를 고치시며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백십이 번 사도들은 어떻게 전도했습니까? 언제 어디서나 쉬지 않고 전도하였습니다. 네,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삶 속에서, 그들의 삶 속에서 늘, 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올 때나 교회에서 전도하러 가자 이럴 때 전도하는 게 아니고 늘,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영혼으로 보면서 구원받아야 될 대상으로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전도를 해야 했던 겁니다. 전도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전하는 것입니다. 자, 백십사 번. 우리는 전도를 위해 무엇을 기도해야 됩니까? 여러분, 전도할 때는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도할 때에, 어, 하나님도 기뻐하시지만 그 뒤에 반대로, 어, 사단의 세력도 만만치 않게 공격해요, 여러분. 그 사단의 공격이 주변의 사람일 수 있고 때로는 내 옆에 가까운 사람들일 수 있고 여러분 누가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도에, 어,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팀이 반드시 연합으로 함께 어우러져서 전도를 나가면, 전도를 하게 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느냐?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도록. 전도할 문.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이 열려야겠죠? 어, 그렇게 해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됩니까? 여러분, 사람 가릴 거 없어요, 여러분. 모든 족속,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이네요. 마지막 삼 편, 마지막 장 제십일 장 꼭 암송하고 믿고 지켜야 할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보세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무엇입니까? 주기도문이죠. 백십칠 번 사도들의 신앙을 요약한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신경입니다. 자, 백십팔 번 하나님의 도덕법은 무엇입니까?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그래서 요 세 가지 있죠. 주기도문, 사도신경, 십계명. 요거 꼭, 어, 성경책을 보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입교 교육 마지막 삼 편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미션 나갑니다. 이 편에 미션 나갔죠? 여러분, 어, 이 영상 밑에 보면 자세히 보기 눌러보면 그쪽에 어, 설문지가 있어요. 여러분, 그 설문지를 작성해서 반드시 제출을 해 주셔야 입교 교육이 완료된 것입니다. 어려운 것이 아니니까 쭉 읽으면 그냥 풀 수 있어요, 여러분. 어, 그거 설문지 꼭 작성해서 어, 제출해 주시면 입교 교육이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입교 교육 받는 거 축하드리고요. 어, 사월 일일, 사월 일일 어, 한 시, 두 시, 어, 시간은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설문지 꼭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어, 입교 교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사월 일일 토요일 십이 시까지 교회로 오면 됩니다. 최종 점검 후 점심 식사하고 입교 문답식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